안녕하십니까. 이번 시간에 소개시켜드릴 라즈베리파이를 이용한 아이오티 응용 예제는 심박수 센서를 이용한 헬스케어입니다. 보시는 화면에서 좌측 화면은 라즈베리파이 운영체제인 라즈비안이며 우측 화면은 피씨 윈도우즈 화면입니다. 먼저 응용예제를 위해 작성된 매뉴얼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부분에는 응용예제 요약 설명이 나와 있으며 그 내용을 살펴보면 심박수 센서를 이용한 헬스케어는 사람의 심박수를 체크하여 일정 심박수 이상이 되면 사용자에게 알려주는 시스템입니다. 이 시스템에서 사용되는 사용 모듈 및 결선 방법은 다음과 같습니다. 우선 사용 모듈은 라즈베리파이 투 모델 B, 라즈베리파이 어댑터, 아두이노 메가 에이디케이, 펄스 센서, 그리고 액티브 부저를 이용하고 있습니다. 결선 방법은 아래의 그림과 표를 이용하여 결선합니다. 우선은 펄스 센서는 메가 에이디케이와 연결되는데 펄스 센서에 S 그리고 플러스 그리고 마이너스 핀은 메가 에이디케이에 각각 에이 제로, 오 볼트, 그라운드와 연결됩니다. 그리고 액티브 부저도 메가 에이디케이와 연결되는데 마찬가지로 시그널과 V 핀과 그라운드 핀을 메가 에이디케이의 지피아이오 십이 번 오 볼트 그라운드와 연결합니다. 이 사진은 실질적으로 연결된 사진입니다. 다음으로 예제 프로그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제 프로그램은 라즈베리 파이용 예제 프로그램과 안드로이드 어플용 예제 프로그램으로 나눕니다. 그 중에 라즈베리파이용 예제 프로그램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 프로그램은 두 가지 코드로 이루어져 있으며 하나는 라즈베리파이에서 와이파이를 통해 스마트폰으로 전송하는 코드와 아두이노에서 심박수 센서를 읽어 시리얼로 보내는 코드입니다.
아두이노에서 펄스 센서를 통하여 심박수를 체크하고 그것을 유에스비를 통해 라즈베리파이로 전송하는 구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라즈베리파이에서는 와이파이를 통해 티씨피 아이피 소켓 통신을 이용하여 스마트폰으로 전송합니다. 우선 이 응용 예제를 컴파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컴파일을 위해서 root 권한을 가져옵니다. 그 root 권한을 가져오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명령을 이용하여 root 권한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sudo 마이너스 s라는 명령입니다. 직접 입력하여 권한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 sudo 마이너스 s 이렇게 root 권한을 가져오았으면 보시는 화면과 같이 명령을 입력하여 라즈베리파이용 응용 예제를 컴파일하도록 합니다. 직접 입력하여 컴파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명령을 입력하여 컴파일이 완료되었습니다. 다음 보시는 코드는 실질적으로 입력된 코드이며 직접 컴, key in을 하셔서 컴파일 하셔도 무관합니다. 참고로 말씀드리면 아두이노 코드는 윈도우 상의 아두이노 코드이므로 윈도우 상에서 아두이노 코드를 컴파일하여 실질적으로 아두이노에 피징합니다.
이제 실질적으로 결선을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결선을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 예제에서 사용되는 모듈은 메가 에이디케이, 그리고 심박수를 체크하는 펄스 센서, 그리고 경고를 줄 수 있는 active buzzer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결선 방법은 우선 펄스 센서는 센서의 뒷부분에 보면 표시가 되어 있는데 시그널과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각각 표시되어 있습니다. 그 표시된 핀 각각을 아두이노의 에이 제로 핀과 플러스를 아두이노의 오 볼트 핀, 그리고 마이너스 핀을 아두이노의 그라운드와 연결합니다. 다음으로 active buzzer입니다. Active buzzer는 세 개의 핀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시그널과 V와 그라운드 핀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 핀을 각각 지피아이오 십이 번, 그리고 오 볼트, 그리고 그라운드에 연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그널 핀을 지피아이오의 십이 번, 그리고 V핀을 오 볼트, 그리고 그라운드 핀을 그라운드에 연결합니다. 이렇게 아두이노의 모듈 연결이 완료되었다면 라즈베리파이와 아두이노를 유에스비 B타입 케이블로 연결합니다.
이렇게 결산이 완료되었습니다. 결산이 완료되었다면 이제 본격적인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본격적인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진행하기에 앞서 안드로이드 응용 프로그램을 잠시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드로이드 응용 프로그램은 라즈베리파이에 장착된 와이파이 무선랜 어댑터를 통하여 라즈베리파이 서버와 연결되고, 연결이 성공하면 일 초 주기로 센서 값을 요청하는 패킷을 전달합니다. 그리고 수신된 센서 값을 스마트폰 유아이에 표시합니다. 이때 안드로이드 웹은 네트워크 클라이언트로 동작합니다. 첨부된 소스에는 full 소스와 설치 파일인 Pulse Sensor with Healthcare라는 파일이 들어 있습니다. 이 에이피케이 파일을 스마트폰에 설치합니다. 설치 방법은 스마트폰에 따라 다르므로 인터넷에서 자료를 찾아 참조합니다. 지금 보시는 화면은 실질적으로 에이피케이를 설치한 화면입니다. 설치된 화면에서 어플을 실행해보면 다음과 같은 화면이 나옵니다. 이제 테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테스트를 진행하기 위해서는 우선 네트워크 구성을 해야 됩니다. 네트워크 구성은 다음 보시는 그림과 같이 라즈베리파이와 핸드폰 자체를 다 무선랜에 접속합니다. 접속을 한 후 라즈베리파이의 무선랜 어댑터 아이피 주소를 확인합니다. 그 아이피 주소를 확인하기 위해서는 다음과 같은 명령을 사용하여 아이피 주소를 확인합니다. 그 명령어는 ifconfig라는 명령입니다. 직접 key in하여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Keying이 완료되면 보시는 화면과 같이 아이피 주소가 나옵니다. 현재 라즈베리파이의 아이피는 일구이 점 일육팔 점 십 점 사십팔로 잡혀 있습니다. 이 아이피 주소를 기억하여 서버와 접속할 수 있도록 핸드폰 어플에 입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아이피 주소를 확인하고 이제 라즈베리파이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라즈베리파이를 실행하여 무선 네트워크 구성이 완료되었다면 터미널 창을 열어 앞서 작성한 예제 프로그램을 실행하는데, 실행하기 전에 루트 권한을 얻어옵니다. 현재는 루트 권한이 얻어온 상태이므로 루트 권한이 없다면 다음과 같은 명령을 이용하여 루트 권한을 얻어옵니다. 루트 권한을 얻어온 후 보시는 명령을 이용하여 라즈베리파이용 예제 프로그램을 실행합니다. 점 슬래시 pulse sensor with 헬스케어라는 실행 파일을 입력 후 엔터를 쳐서 실행합니다. 엔터를 치면 소켓이 생성이 되고 라즈베리파이용 프로그램은 클라이언트가 접속을 할 수 있도록 대기 상태에 놓여 있습니다.
여섯 가지만 있으시면 될까요? 응용은? 어, 뭐 하고 있네?
대기 상태에 놓여 있으면 아까 설치한 핸드폰 앱을 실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핸드폰 앱이 실행되었다면 처음으로 서버 세트 버튼을 눌러 아까 확인한 라즈베리파이용 아이피를 입력합니다. 입력이 완료되었다면 확인 버튼을 누릅니다. 확인 버튼을 눌러 빠져나와 보시는 화면과 같이 핸드폰의 아이피 주소를 확인하고 맞으면 커넥션 버튼을 누릅니다.
그렇게 되면 connecting 버튼, connecting 메시지가 표시되며 connecting이 완료되면 connected로 바뀌면서 실제 펄스 센서에서 입력되는 신호값을 핸드폰으로 받습니다. 이때 펄스 센서에 갖다 대면 심박수가 표시되고 심박수가 일정 시간 이상 일정값 이상 올라가게 되면 부저가 울리게 되는 동작을 합니다. 이상으로 심박수 센서를 이용한 헬스케어 응용예제 설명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